뒤로 뒤로.
사이드 필요해.
오케이. 위층으로 올라가. 위층으로 올라가.
위치.
이 층 그 말고 뒤에 뒤에 뒤로 돌아.
뒤, 어 그쪽으로. 아니 글로 말고 왼쪽.
아니 뭐하네 뒤에. 거기 문 들어가.
오케이, 그 앞으로. 어 그 문으로.
오른쪽 문 들어가.
오른쪽 문, 오른쪽 문.
오른쪽 뒤에
오른쪽 문.
아니 그게 <laughs> 거기.
자스가.
어 거기 거기. 아니 그 그 그 벽화 그려져 있는데.
뭐하는 데니?
자, 잘해봅시다.
저 열네 살이라니까요.
열네 살이라고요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네, 열네 살이요.
어 나이 많으시네.
님들 다 여기 레녹으로 가요.
레녹이요? 로족 아니에요?
레녹이 제가 만들었어요.
<laughs>
로, 로, 이제부터 레녹이에요. 레녹. 여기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.
영어 잘 읽으시네.
요, 요, 스커스 있다. 스커스 물로 한번 어, 앞에, 어디고?
어, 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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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왼쪽에,
튀야
한 마리 더 있다.
왼쪽에, 왼쪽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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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아, 잘했는데.
그런 느낌이네.
나무 뒤에 한 명 있고.
아, 근데 저쪽에도 다섯 명 있단 말이야 이게. 아, 아 왜 털렸네.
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세 명 잡았나?
아, 지금, 난 지금 사 킬인가 오 킬 했어요.
핑 찍을 수 있어? 어디 쪽이지?
핑 찍었는데?
아, 죽, 죽는데? 죽는데?
저 언덕, 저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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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왜 이래 이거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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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 하는 거요?
아니 그, 어, 삼 층, 오케이. 오케이, 삼 층 가자!
이 아재 이거, 정신이 왔다 갔다 하네. 아재, 아재, 아, 땅을 보고 <laughs> 뭐 하는 기요, 지금. 그거 뭐 있는겨?
아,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아, 싸러 가자, 싸러 가자, 싸러 가자.
아니, 스카.
아니, 스카를 왜 버리는데, 도대체.
아니, 배율, <laughs> 아니, 그, 홀로그램 있었잖아, 홀로그램.
뭐야, 스카 왜 버렸어? 스카 누가 버렸어?
총알 다 먹었네, 또.
오케이, 우지를 바꿔야지, 우지를. 아, 씨. 빡대가 새끼.
아니, 배그를 처음 하신 것 같은데?
어, 어제 처음 했어. 전 지금 일곱 번째예요. 일곱 번째 판, 일곱 번째.
말도 제대로 뭐하노, 이거. 큰일 났다, 이거.
<laughs>
뭐라고?
어, 발소리. 이 층 발소리. 싸주기 가서. 어, 뛰, 뛰, 뛰내렸는데? 누가? 이 층 있다, 누가 지금.
앉아, 앉아, 앉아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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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아,
어, 어.
<laughs> 아니, 거기서 파쿠르를 왜.
뭐야? 아, 없네. 아, 뭐 없잖아. 씨.
그냥
배그가 좀 오지네, 확실히.
같은 거다. 그만 쳐다봐라, 이 짜스가.
개머리판 왜 먹어?
개머리가 왜 먹는데 그걸.
<laughs>
그러게 왜 먹냐?
이렇게 들고 있어. 던지지 말고. 아, 속상하다.
눈치는, 눈치는 더럽게 또 있어요, 이거.
속상하다 진짜.
아니, 아니. <laughs>
아, 진짜 웃기다.
알을 누르라니까.
뭐라고?
아,
저 차, 아,
개떼끼, 개떼끼야. 니 언제까지 할 낀데, 개떼끼야.
아이, 저기 차, 차만, 차만 타고 갈게. 저기 버기 있잖아, 버기.
앞에 오토바이도 있네, 이 짜스가.
버기 있네, 버기. 어, 여기 오토바이 있네.
저 옆에 아,
아, 시프트 누르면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아, 렉 걸려, 씨.
그래 그래.
님들.
네?
이거 뭐 계속 봐야 됩니까, 이거 뭐.
아니, 아니, 그만 끝나, 그만 끝나. 왜 이래, 왜 이래. 어차피 저 봄일, 봄일.
방을 다시 파는 게 안 나아요. 이거, 이래가 게임 뭐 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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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삥.
아, 누가 야, 안 쏴주기나.
<laughs>
그러니까 대가리 한
씨발,
뭐라.
대 맞을 때 됐는데.
뭐하노, 이거, 진짜.
<laughs>
대가리 한 대 맞을 때 됐구만 안 맞네.
미치겠네.
오케이, 가자.
그 물 빠진 데
아니, 글로 가지 말고.
히, 히, 어디 가노, 지금, 히.
<laughs>
아, 오.
달리라. 안 되겠다.
와, 차 온다. 빨리 그냥 내 쏴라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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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갈기라. 싸 갈기라, 이 자스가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와, 존나 끈질긴 놈이네, 이거.
아, 가자.
아니, 왜 엎드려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야, 이 자스가 배린이 방, 방제가 배린이도 아닌데 왜 들어왔노, 자스가.
<laughs> 베린이 아니가. 베린이 아니가.
아, 그러네. 그러네. 배그 스쿼드네.
아니, 나 받아주는 애 없다.
아니, 아니, 거기, 거기 아무것도 없어.
근데 올라가서 봐라.
아무것도 없어.
야, 이 자스가.
나가, 나가, 나가. 원래 글로, 글로, 글로 쭉. 저기 길가 따라가면 애들 있거든? 아니, 죽이지 말고 일단 하늘 보고 한 발만 쏴.
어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
후라이팬 먹어, 후라이팬.
그렇게 왜 먹어?
그래.
궁뎅이 똥꼬 막아준다, 이 자스가. 뭐라.
감자 들고, 감자.
들렸지?
어, 털렸네. 앞으로 쭉 가, 쭉 가. 있겠다, 있겠다.
직진 때라. 총 쏴, 총 쏴. 쏴봐.
<laughs>
자, 씨발, 다 나오라 그래.
여보세요.
여기 일진 나오라 그래. 외쳐.
와, 개새끼야. 여기 일자 누구가? 개새끼야.
그, 그,
이러는 김에 탑텐 먹자.
아, 진짜.
그냥 저 아까 가라. 저기 농사패.
그 개새끼가 니 그거다, 개새끼야.
아.
아니, 니는 그냥 뇌가 없다, 지금. 배율이, 배율 챙기지 말고.
<laughs>
그냥 뇌가 없다, 지금.
그래, 시키는 것만 똑바로, 시키는 것만 딱 뛰어라.
<laughs> 뭐라, 뭐라고. 아, 알겠다, 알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지금 배울 필요다, 배울.
어, 문이 열려있네.
여기 털려있다, 여기 털려있다. 이 층 조심. 먹지 마라.
먹지마, 먹지마. 필요 없어.
먹지 마라.
도트사이드, 도트사이드.
아, 가자. 뒤로 빼라.
아, 도트사이드, 도트사이드 필요해.
니,
뒤로, 뒤로. 오케이. 오, 위층으로 올라가, 위층으로 올라가.
미친.
이 층 그 말고 뒤에, 뒤에, 뒤로 돌아.
뒤, 어, 그쪽으로. 아니, 글로 말고 왼쪽.
아니, 뭐하네, 뒤에. 거기 문 들어가.
오케이, 그 앞으로. 어, 그 문으로.
오른쪽 문 들어가.
오른쪽 문, 오른쪽 문.
오른쪽 뒤에 이
오른쪽 문.
아니, 그게 <laughs> 거기, 어, 거기, 거기.
자스가.
아니, 그, 그, 그 벽화 그려져 있는데.
뭐 하는데, 니? <laughs>
벽화.
애니 방향.
벽화 오른쪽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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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거기.
어, 왼쪽, 왼쪽. 오케이.
오른쪽,
오른쪽으로. 오케이.
아, 뭐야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총 쏘면서 들어가. 안에 있으니까.
쏴. 니한테는 못 쏘나?
총알 갈고.
난, 난 해도 못한다.
나는?
그 총을, 총을 그렇게 쐈는데 한 명도 안 나타나냐?
그니까. 아, 나 같으면 왔다. 바로 대가리 뚝 깎겠다.
<laughs> 아, 이거?
나는 근데, 야 빼고 있으면 좋겠다.
<laughs>
미안, 왜 그러는 아닌다.
자기야.
명, 명령 잘 듣잖아.
우리 방장 자기야, 야 뺐으면 좋겠다, 나는.
아니, 명령 잘 듣잖아.
반대방으로 가, 반대방. 뭐 하는데?
웨이커. 웨이커노.
이러면 이길 수 있어.
왜 이러는데, 얘.
이러면 이길 수 있어.
여보세요.
약간, 약간 철칙이 있는 것 같은데? 자기만의?
안 달려.
자, 앞이다, 바로 앞이다.
좀 더 가라, 좀 더 가라, 좀 더 가라.
진짜 바로 앞이다.
왼쪽에, 왼쪽에.
달려, 달리라.
오른쪽도 있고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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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바로 정, 바, 바로 정면 쪽이 같은데?
살짝 오른쪽, 아래, 아래.
아,
왼쪽.
자, 왼쪽이자.
저, 아니,
왼쪽, 왼쪽. 어.
거기.
왼쪽 조금만 해줘.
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
그래도 그냥 앞이다. 없잖아.
얘는 오른쪽 보라면 확 돌려버리네.
왼쪽, 왼쪽, 어, 그, 그, 저, 저 앞에, 저 뛰네, 저 벽 뛰네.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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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앞에, 앞에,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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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싸줘라. 싸줘라, 자식아.
왼쪽, 왼쪽. 어, 어, 쏴, 쏴.
어, 어, 어.
기울여서, 기울여서 쏴, 기울여서.
어, 한 번 맞췄다. 뒷발 맞췄다.
기울여서 쏴, 기울여서.
됐어, 이제 오른쪽 봐. 그 나무.
야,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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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있네. 저 바위, 바위 뒤에. 보이자, 보이자. 앞에 보이자.
오케이.
아, 어?
어? <laughs>
야, 왼쪽에 있다고, 야스가. 왼쪽에 앞에 뛰네, 저 뒤에.
아, 뭐 하는데? 눈이 없다.
아이고, 야, 야. 아, 저
자,
속상하다, 진짜.
뛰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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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자.
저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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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아니, 왜 안 되는데? 아, 웃기네.
근데 애들은 또 얘를 왜 안 쏘냐?
깐다, 개새끼.
앞에 있다, 내 오른쪽, 오른쪽.
발 앞에 나무 있네, 나무.
저, 야,
나무 있어, 나무 있어.
일자 나무 있네. 뭐 하는데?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앞에 있네, 앞에. 아이고, 자스가. 뒤로 좀 땡겨라.
그래, 수고했다,
<laughs>
아이고, 씨발, 진짜.
수고했다.
대가리 터졌다.
수고했다, 수고했어.
야.
아, 고생 많았다.
아.
아, 왜 칠 등 했다, 칠 등. 와우.
야, 방 다시 찾아 나가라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니, 이거 베리리 방 아니다.
아, 아, 말 잘 들을게, 말 잘 들을게. 공연방.
니 말 안 들었다.